네, 안녕하세요, 서비입니다. 아, 이거 아니구나. 네, 안녕하세요, 원정상입니다. 아, 오늘 뭘 할 거냐면은 그 로블록스를 올렸었는데 로블록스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생각보다. 근데 로블록스에서 총게임을 제가 사실 총게임 나름 좀 오래 하지 않았습니까? 이 총게임을 제가 경력으로 살펴보자면은 8살 때부터 카스를 했으니까 몇 년 됐죠? <laughs> 16년? 와, 짬빠 벌써? 어쨌든 이 16년차 FPS인이 과연 잼미들의 킹, 잼미들의 게임 로블록스에서 만약에 게임을 하면 어떻게 될까? 제가 최근에 로블록스 보니까 이런 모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무슨 아스널, 뭐 아스날 팬인가? 뭐 아스널이라는 게임입니다. 이게 되게 난이도가 어렵다 생각보다 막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댓글에서 내가 이걸 봤단 말이야. 그래서 아니 이거 그 정도인가 싶어서 한번 지금 해보려고 합니다. 야, 근데 내 총 왜 이래? 오! 오! 야, 좋은데? 어, 뭐야? 따라하는데? 뭐냐? 오케이! 아, 씨! 아니, 애들 잘하네. 이거 애들 맞아? 오케이! 야, 잘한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잼민이들아, 뒤져! 너네 뒤졌다, 이 새끼야! 뒤져, 바로, 씨! 어, 씨. 아니, 뭔 총이야, 이건 또. 아, 이런 식으로 끝나는 거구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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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와, 나 아니, 이거 뭔데, 이거 기타. 아니, 기타. 아, 장난하나, 진짜. 기타로 싸우라는 거야? 아니, 이걸 어떻게 싸우라고. 아니, 기타를 쳐주네. 나이스. 아니, 나 잘하는데, 근데? 이 게임 벌써 고인물 된 것 같은데요? 인정? 어, 뭐야. 순간이동. 야, 핵이다! 야, 뭐야, 뭐야! 야, 저거 뭐야? 아니, 스킬이라고? 야, 어떻게 날아가는데? 잠깐, 이거 왜 이렇게. Nice! Nice, good! 아니, 뭐야, 이거! 아니, 꼬깔콘을 던진다니까요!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장난하나, 아니, 이걸로 어떻게 죽이라고! 아니, 미친 총 아니야, 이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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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어떻게 잡아! 와! 양학해버렸어요! 이야! 어서오세요. 어, 뭐야? 와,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야! 야, 이 새끼야! 와, 야, 미친. 저거 어떻게 하냐?
아, 아이씨. 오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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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씨. 로켓 날아다닐 수 있다고? 로켓 어떻게 날아다녀? 저 날 수 있어요, 저도? 저도 이거 못 나는데 나는? 나도 저거 너 뒤졌. 아니 씨. 아, 바닥에 싸서 반동으로 난다고요? 반동으로 난다고요? 야! 죽어라. 나이스. 아까비. 뒤져. 아, 나 이거 진짜 어떻게 이기냐 이거. 와, 나 진짜 기타맨. 아우, 저 기타 시치. 아니, 불꽃 발사기 이거 없네. 오케이. 이건 파란색 집인가? 나이스. 오! 뭐야! 아, 뭐야 이거? 야, 이거 야, 잠깐만. 오케이. Nice. Good. Minigun 간다. 나이 까비. 야, 이거 총들이 되게 다양하다 근데. 뭐야, 이긴 줄 알았네. 야, 이거 그리고 은근 고인물 게임인데?
They are stupid to think they will win.
뭐야 이거? 칼전이야? 이런 거 쫄면 안 돼. 네가 뭐 할 수 있는데.
Very good for him.
아니, 저 검이 왜 이렇게 길어? 마스터이 뭔데? 너만 쫀다. 너무 쫀다. 개 쫀다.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아니, 아, 와, 씨. 아, 이거 어떻게 이기냐고. 다른 맵, 다른 맵. 아우. 좋다, 좋다, 좋다. Let's go! 뭐야? 아씨, 뭐야 이거 자꾸. 아. 오케이? 오케이?
Very good shooting.
아니 씨, 저 뭐야? 날아다니는데 뭐야 저거? 아! 아, 이거 빨리 양학을 해야 되는데. 자, 20, 잠깐만, 30kill 채우겠습니다.
Wow, you blew his brains out. Nice, nice headshot.
물총 씨, 아, 나이스.
Wow.
아, 까비 아깝다. 아이, 딱총 씨, 뭔데? 아, 어떻게 죽이냐고 이걸로. 까비.
Very good shoot.
아, 야, 이거 좋은 총 나왔을 때 그냥 꿀 빨아야 되네. 총이 계속 바뀌니까. 뭐야 이거 볼링. 씨, 진짜. 와, 네? 야, 나 좋은 총 얻었다. 덤벼라.
Wow, you blew his
뒤져! 뒤져 이 새끼야!
Wow, you blew his brains out.
아까비.
Nice.
뭐야 이건. 아, 아깝다. 와, 이거 근데 나 잘했는데? 아니 진짜. 아, 나... 아니 무기가 이게 씨. 저 1등 개고인물이네. 아니 1등이 잘함 진짜. 아니 1등이 개쌉고인물임. 와, 아니 1등이 잘하네 진짜. 이거 밥 먹고 로블록스만 했... 아이 개꼴받네 이거 진짜.
Ensure victory.
아, 1등 왜 하필 상대편으로 가 계속?
Wow, you blew his brains out.
어? 이겼는데? 오케이, 레벨 100 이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어? 또 이겼는데? 생각보다 나 고인물일지도? 아, 저 폭탄 개같네. 아니 저 무빙이 진짜. 오케이, 잼민이들 양학간다. 형이 보여줄게. 뭐야 이거 왜 죽어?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mate. You've got his head.
나이스. 뭐야? 깜짝이야.
Hey, you've got him.
아, 아깝다. 야, 근데 재밌었다. 로블록스 나쁘지 않네. 이제 발로란트 하러 갈까?